그 군. 금방 감, 지금 만나러 갑니다. 지금 만나러 갑니다. 만나면 뒤질 준비해라. 보자. 잘한 짓이다, 진짜. 냄새가 난다. 저기 있군. 좌표상 저기야. 좌표상 저긴데? 잠깐. 아니구나. 음, 이쯤에서 보면 보일 텐데. 어떻게 올라간 거야, 저기? 여기 있을 텐데, 분명 이제. 좌표상 저기 있을 텐데. 마이너스 오백육십.
아, 더 가야 되는구나. 이쪽으로 더 가도록 하죠. 저 위에 있나? 그쵸. 제가 지금 암살하러 갑니다. 제가 지금 당신 암살하러 갑니다. 이 위에 있구나. 제가 지금 당신 암살하러 갑니다. 이 위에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좌표도 딱 맞죠? 여기구나. Hi. 뭐하는 짓거리야 지금. 오, 나랑 한번 해보자고? 한번 해보자고 나랑? 나랑 한번 해보자고? 한번 해보자고? 나랑 한번 해보자는 거야? 덤벼. 나 에이케이 있어. 덤벼. 템 잘 받았습니다. 아우 아파. 됐어. 총알. 됐다. 나랑 한번 해보자는겨 지금? 나랑 한판 해보자는겨? 덤벼. 얼마든지 받아주지. 백이십일 달러 감사합니다. 스폰가이의 G. 친구를 배신한다. 그리고 나는 부자가 되었다. 길길길. 아, 셀이구나 이거. 돈 꽁 채워놓고. 음.
총 다 팔아야지. 돈 감사합니다. 길길길. 왜, 총 달라고? 뭐 어쩌라고. 어쩔 건데. 죽여봐. 어쩔 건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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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쩔 건데. 아, 이거 어떻게 까냐고? 따라와. 사슬 감사. 여기. 여기. 뭐 나왔냐? 얘한테 우클릭하라고 들고서. 음. 난 어차피 니 총 다 팔아버릴 거야. 그래, 불쌍하다. 옛다. 나의 유산과 잡템을 좀 주도록 하지. 외국인들이 스틸한다. 잘 먹어라잉. 외국인들 스틸 진짜 잘한다. 어? 다이아다. 예. 어. 어! 아싸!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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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 스틸! 다이아 스틸! 예. 아무나 드셈. 나 다이아 필요 없음. 전 다이아 안 씁니다. 그나저나 당신 어딨어? 아, 정커 스킨 돌아왔네. 빵. 예. 정크. 너 어디로 갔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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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감히 나에게 깝쳐. 나에게 깝친 대가다. 아, 나 아직 스폰인데 너 어디 갔냐? 무기 팔러 오셨구나 이분. 아머리. 나, 너 꺼야 돼? 야야, 마크 어디서 어디 간다고? 전화 걸어. 전화 걸어, 전화. 휴대폰으로 전화 걸라고. 어, 나도 나 녹화 끊어야 되니까.